아삭아삭 신선한 채소가 먹고 싶을 때 두부 스프링롤을 만들어 보세요. 너무 쉽고 정말 맛있어요. 먼저 원하는 채소를 채 썰어 준비합니다. 채칼을 이용하면 편리해요. 두부도 적당히 썰어 중불에 붙여주시고요. 기다리는 동안 초간단 땅콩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피넛버터 두 큰술,
아, 잠깐만요. 저희 집 땅콩버터는 그렇게 크리미하지가 않은데? 엄청 뻑뻑한데? 땅콩 알갱이도 있는데요?
아, 땅콩버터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굳기 마련인데요. 잘 섞어주면 금방 풀어지면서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괜찮아요. 알갱이가 살아있는 제품을 사용하셔도 얼마든지 맛있는 소스를 만들 수 있어요. 자, 다시 돌아와서 피넛버터 두 큰술에 간장 한 큰술, 라임 하나를 넣어주세요. 라임은 짜기 전에 이렇게 바닥에 굴려야 쉽게 짤 수 있다는 사실. 혹시 라임이 구하기 힘드시면 레몬으로 대체하셔도 좋아요. 여기에 메이플 시럽 한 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칠리 플레이크 한 티스푼을 뿌리면 완성! 칠리 플레이크 대신 스리라차 소스를 약간 추가해주셔도 괜찮아요. 너무 되직하면 물을 더 넣고 너무 묽으면 땅콩버터를 추가하며 잘 섞어주면 완성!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스프링롤을 말아볼게요. 라이스페이퍼는 뜨거운 물이 아닌 미지근한 물에 담궈주세요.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오 초 정도만 담궜다 빼면 채소를 올리는 동안 적당히 쫀득해져요. 여기에 잎채소를 올리는데요. 단면을 예쁘게 만들려면 속재료들을 모두 감쌀 수 있을 만큼 양상추를 넓게 깔아주세요. 이제 원하는 재료를 차례대로 올려줍니다. 저는 고수, 민트, 오이, 파프리카, 당근, 적양배추, 그리고 두부를 올렸어요. 스프링롤을 말 땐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 손에 약간 물을 묻히고 양옆을 먼저 접어서 모아준 다음 밑에서부터 말아 올리는 게 포인트예요. 반을 자를 때도 칼에 물을 묻히면 깨끗하게 잘 자를 수 있고요. 예쁘게 잘 말렸죠? 새콤달콤 고소한 피넛소스에 곁들여 먹으면 정말 맛있고 건강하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